효과적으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문장을 조직화한 것이 단락이에요. 이 단락은 하나의 메시지와 하나의 아이디어를 전달하기 위한 문장들의 묶음이에요. 단락은 오로지 하나의 주장을 담고 있고 그 자체로 완결성을 가지는 거예요. 그리고 단락은 절대로 끊이지 않는다. 자, 그렇게 단락을 구성하고 있는 각각의 문장들을 서로 연결하여 유기적으로 해석하는 것이 독해의 본능이다. 자, 2018년 고1 6월 모의고사다. 자, 이 모의고사를 가지고 연결성을 가지고 독해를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한번 보여줄게요. 오케이? 자, 첫 번째 문장에서 인간들은요, 자, 움직여집니다. 어떤 타고난 욕망에 의해서. 자, 어떤 욕망이냐 하면 형성하고 유지하려고 하는 거야. 자, 대인 간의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려는 타고난 욕망에 의해서 움직여진다. 영향을 받는다. 자, 요 첫 번째 문장의 내용이 두 번째 문장, 세 번째 문장 계속 모든 단락 안에서 연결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핵심어가 a natural desire이기 때문에 두 번째 문장에서는 이렇게 a fundamental need가 되는 거예요. 자, 요것이 같은 내용이에요. 자, fundamental은 사전상의 근본적인이라는 뜻이지만 여기서는 타고난 욕구다. 자, 이 욕구가 this need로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이 욕구는, 이 타고난 욕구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타고난 욕구는 아래에 놓여 있다. 이렇게 넘어가는 거고, 이 그 다음 문장에 the need to belong, the need to belong. 자, 이렇게 뭔가에 속하고자 하는 욕구인데 타고난 욕구다. 다 같은 뜻이야. 자, 여기서는 the cooperation of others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다른 사람과의 협력하는 거. 대인 간의 관계를 만들려고 유지하려고 하는 거. 그게 욕구는 같은 뜻이니까 이것도 같은 뜻이라는 이야기야. 자, 여기 있는 for부터는 2차 정보다. 자, 이렇게 병렬 구조로 되어 있지, 그지? 이렇게 A, B, and C 이렇게 병렬 구조로 되어 있다. 요 다음 문장에서는 the formation and the maintenance of social bond, 여기 같은 표현이야. 그러니까 사회적인 유대감의 형성과 유지지, 그지? 요러한 타고난 욕구 같은 뜻이야. 자, 그리고 마지막 지문에서 자, 친밀감과 그리고 의미 있는 관계를 가지려고 하는 욕구. 요게 타고난 욕구 같은 뜻이다. 자, 요것들이 전부 다 같은 뜻의 대용어, proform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면 우리가 이 단락을 이해하는데 정말 문맥에 맞게 편안하게 해석할 수 있다는 이야기야. 자, 다른 연결성 한번 찾아볼게. 여기 서술어 표현 한번 찾아볼게. 저 인간들은 움직여진다, 영향을 받는다라고 했지. 수동 표현이지, 그지? 자, 이 수동 표현의 두 번째 문장에서는 인간들이 능동적으로 가지려고 노력한다, 추구한다로 연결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욕구가 아래에 놓여 있다. 다 같은 표현이다. 이렇게 아래에 놓여 있다. 이 욕구는 많은 인간들의 감정과 액션과 decision에 평생 동안 놓여 있다는 뜻이야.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장에서는 어떤 산물이다, 결과물이다, 진화적 역사의 산물이다라고 했으니까 인간이 쭉 발전해온 역사와 함께 나온 결과물이다. 그 아래에 놓여 있다. 추구한다. 가지려고 노력한다. 영향을 받는다. 움직이진다. 다 같은 뜻이야. 오케이? 자, 그리고 오랜 동안 의존해 왔다지, 그지? 자, 같은 뜻이다. 오케이? 자, 그리고 이게 없었더라면 우리는 의존하지 못했을 것이지, 그지? Would not have been able to cope with, adapt to. 자, 그러니까 대처할 수 없었을 것이고 적응하지 못했을 것이다. 물리적 환경에 살아남지 못했을 것이다 라는 뜻이야. 의존하지 못했으니까. 오케이? 자, 마지막 문장에 오랫동안 필수적이고 중요해 왔다. 이렇게 연결되는 거야. 다 연결되지, 그지? 자, 1번 주어인 여기서 인간이 있지, 그지? 자, 여기서 두 번째 문장 people이 인간이라는 뜻이야. 자, 여기에 many people이라고 하는 여기도 많은 사람들의 감정이 있지, 그지? people이 있고, 자, 여기에 인간들이 연결되는 거야, 인간들이. 자, 여기 인간들이 있지, 그지? 다 연결돼 있다. 자, 연결이 끊기면 단락이 아니다라는 뜻이야. 자, 여기 인간이 있지, 그지? 자, 인간들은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에 인간의 생존이 있는 거지, 그지? 생존. 자, 그래서 여기서 이야기하는 거 보면, 타고난 욕구에 의해서 영향을 받아서 인간은. 그렇지 못하면 생존에 영향을 끼치는 거예요. 자, 생존을 위해서 타고난 어떤 욕구에 의존한다. 자, 욕구라고 하는 것이 선지에 들어가고, 저 주제 찾는 문제거든. 자, 여기서 주제 찾는 문제니까 욕구고, 그 다음에 인간이 들어가야 되고, 어떤 욕구냐 하면 사회적인 유대감을 형성하려고 하는 욕구고, 뭐를 위해서? 여기에 있는 생존을 위해서라는 뜻이 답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이렇게 보는 것이 연결성을 가지고 독해를 하는 방식이야. 자, 모든 지문이, 즉 모든 단락이 다 그렇진 않지만 우리가 20번대 중에서 어려운 거, 30번대 지문은 거의 다가 연결성이 있다. 오케이? 어떤 지문이든지 다 확인해 줄 테니까 거짓말 아니다. <laughs> 오케이? 자, 뒤에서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볼게. 자, 윗글의 주제문은 이라고 해서 아까 답이 4번이라고 했다. 그지? 자, 요건 그냥 지나갈게. 자, 이 단락의 연결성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각각의 문장을 해석할 수 있어야 돼. 자, 인간들은 상태다. 어떤 상태냐면 PP 덩어리다. 자, 영향을 받는 상태이다. by 덩어리야. 어떤 타고난 욕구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움직여진다는 뜻이야. 자, 뭐 어떤 욕구인지 궁금하지, 그지? 어떤 명사 다음에 to 덩어리다. 이렇게. 자, 형성하고 유지하려고 하는 거야. 자, 대인 간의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려고 하는 이 욕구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움직인다.
이러한 관점으로 보면 자, 인간들은 자, 가지려고 노력합니다. 관계를 가지려고 노력합니다. 다른 사람과. 왜? 어떤 그 타고난 욕구를 충족시켜주기 위해서. 자, 그리고 이 욕구는 아래에 놓여 있다. 자, 아래에 놓여 있지, 그지? 많은 인간의 감정과 액션과 결정들에 대해서 일생 동안이라는 뜻이야. 자, 아마도 자, 이 타고난 욕구는 어떤 결과물이야. 자, 인간의 진화적 역사의 결과물이다. 인간이 진화하면서 동시에 쭉 아래에 있어 왔다라는 뜻이지, 그지? 자, 뭐로서? 사회적인 종으로서. 자, 이렇게 대인 간의 관계를 가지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가지는 이 뜻이지, 그지? 자, 인간들은 오랫동안 이렇게 의존해 온 거야. 자, 뭐에? 협력에, 다른 사람과의 협력에 의존한 거야. 자, 여기서부터 2차 정보다. 자, 음식의 공급을 위해서, 포식자로부터의 보호를 위해서, 그리고 병렬이지, 그지? 필수적 지식의 습득을 위해서. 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social한 내용이지, social한 내용, 그지? 다른 사람과의 협력하겠다라는 그 타고난 욕구에 의존해 왔습니다. 자, 이러한 사회적인 유대감의 형성과 유지가 없었더라면 초창기 인간은 아마도 대처하지 못했을 것이고 적응하지 못했을 것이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물리적 환경에. 자, 따라서 그래서 그러므로 이거 결과를 나타내는 연결해서 so thus therefore. 자, seeking 덩어리다. 자, 여기까지가 덩어리야. 친밀감과 의미 있는 관계를 가지려고 이렇게 노력하는 것은 오랜 동안 필수적이어 왔고 중요했다. 아래에 놓여 있었다. 오랫동안 의존해 왔다. 다 연결되는 거지, 그지? 자, 뭐를 위해서? 인간의 생존을 위해서라는 뜻이야. 해석되냐? 자, 이렇게 하나하나 분석해서 자기 것으로 연결성을 찾아가는 것이 독해의 본능이다. 오케이? 수고했습니다.